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오늘이 24년도 5월 23일입니다. 아침 5시 한 20분 됩니다. 제가 4월 27일 씨앗 뿌린 상추거든요. 오늘이 5월 23일이니까 한 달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요 상추는 오늘 처음 수확하거든요. 그러면은 6월달, 7월달, 특히 7월달에 금상추를 먹을 수 있어요. 혹시 여름상추 씨앗 뿌리신 분들은 여름상추는 지금 날씨가 점점 더워지기 때문에요. 좀 너무 빡빡하게 씨앗 뿌리는 게 안 좋아요. 좀 널널하게 뿌리시고 그늘에 뿌리셔야 됩니다. 저도 사실은 여기는 저기 산이 있거든요. 산이 있어가 햇빛이 오후에는 빨리 집니다. 여름상추 씨앗을 뿌리실 때는 꼭 그늘에 뿌리는 게 좋습니다. 그냥 완전 땡빛에 뿌려 놓으면은 여름상추가 잘 물러질 수 있습니다. 여름상추는 제가 지금 솎아주는 보여드리는 겁니다. 지금 여름상추하고 3, 4월 달에 상추 씨앗하고는 뿌리는 게 좀 다르게 뿌려요. 여름상추는 너무 빡빡하게 뿌리면 안 좋아요. 그러면 잘 물러져요, 금방. 요거 지금 진짜 밥 비비면 맛있습니다. 이거 이제 솎아줄 때 잘 보여줄게요. 여름상추 솎는 거 중요합니다. 잘못 솎아주면은 상추 잘 키아가 물러지거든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상추는 좀 선선한 기후에 잘 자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름상추 키우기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상추는 잘 물러져요. 그래서 여름상추 씨앗은 6월 중순 이럴 때 뿌리면은 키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뿌리 활착도 깊이 못하고요. 근데 지금 5월 달까지는 뿌리면은 뿌리 활착을 깊이 하기 때문에 더위에 이긴 힘이 강해요. 지금 여러 상추 씨앗을 뿌려도 몇 번 솎아 수 있습니다. 솎아 묶고 또 나머지는 키아가 먹으면 돼요. 제일 중요한 게 씨앗을 그늘에 뿌려야 됩니다. 나무 그늘이나 그죠? 이런데 내가 진짜 진짜 내 그늘이 없다, 완전 없다, 나무 그늘도 없고 텃밭에 없으면은 꼭 땡볕에 뿌리라 같으면은 차광망을 해야 돼요. 근데 텃밭 하신 분들, 주말 농장 하신 분들은 제 생각에는 다 유실수 나무 같은 게 다 심겨져 있거든요. 유실수 나무 심겨져 있는 밑에 뿌리시면 됩니다. 여름상추 씨앗을 뿌릴 때는 너무 빡빡하게 뿌리지 마시고요. 봄상추 뿌린 양에 한 반 틈만 뿌리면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여름상추를 잘 수확해가 먹을 수 있습니다.
제가 영상 다 찍으려고 하면 너무 길고요. 한 두 줄만 섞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래 솎아도 제가 또 이거를 솎아 먹어야 돼요. 한 몇 번 더 솎아 먹어야 돼요. 요 보들보들한 거 있죠. 요거 엄청 보들보들해요. 요거 밥 비비면 진짜 맛있어요. 된장찌개 비비면 되고, 요거 뿌리 있잖아. 살짝 잘라 뿌리고 겉절이 하면 되고요. 상추는 씨앗을 뿌리실 때 그 밑거름을 미리 한 두세 달 전에 안 했으면은, 2월 달에 안 했으면은 상추는 굳이 밑거름 할 필요 없어요. 비료도 할 필요 없어요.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. 물만 잘못 주면 돼요. 근데 이제 상추를 잘 키우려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호미로 땅을 굉장히 깊이 매가지고요. 한 15cm, 20cm 깊이 매가지고 땅을 보들보들하게 해가지고요. 골을 굉장히 얕게 타시고 그 다음에 상추 씨앗이 보일랑 말랑 덮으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하면은 물 촉촉하게 주고요. 처음에 씨앗 뿌릴 때. 그 다음에 땅이 마르면은 요즘같이 날씨가 더운 그 30몇 도씩 막 올라가면 오늘 31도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은 오늘 물 주고 내일 물 줘도 돼요. 그러니까 땅이 살짝 마르면 물을 주면 됩니다. 요 지금 솎아냈죠. 요거는 좀 이따 제가 솎을 거거든요. 안 그러면 뭐 이것만 해도 오늘 먹으니까 또 너무 집에 많이 갖다 놓으면은 냉장고는 복잡하고 또 시들시들해지거든요. 이 밭에 있는 게 오히려 냉장고보다 더 싱싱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름상추 실컷 먹습니다. 오늘 제가 여름상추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어요. 물 주는 방법도 알려드렸고, 또 비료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. 퇴비도 지금 할 필요 없어요. 유박도 안 줘도 돼요. 상추는 물만 잘 주면 잘 자랍니다. 지금 여름 상추 씨앗 안 뿌리시면 뿌려가지고요. 금상추 드시면 좋겠습니다.